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엄청 좋은 일 생기실 거예요. 아, 진짜 썸은 타봤는데 연애까지 성공을 못해요. 남자한테 다 맞춰주는 스타일이에요? 약간 여진님이 좀 재미없는 스타일일 확률이 높아. 왜냐면 제 친구가 예쁜데도 너무 남자한테 다 맞춰주고 남자의 궁금증을 들게 하는 행동을 아예 안 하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맨날 썸만 타다가 깨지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 남자한테 매달리고 다 맞춰주고, 일단은 서희님도 서희님이 좋아하고 서희님이 하고 싶은 게 있고 서희님의 스타일인 게 있잖아. 예를 들어 데이트할 때도 남자친구가 이거 먹고 싶대. 물론 먹어줄 수 있어, 그거 같이. 근데 매번 걔가 먹고 싶은 것만 먹지 말고, 아, 오늘은 나 그거 안 땡기고 이거 땡기는데 우리 이거 먹으러 가자. 이런 식으로 자기의 그 생각을 그래도 표현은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 하자, 응, 저거 하자, 응. 얘는 맨날 응만 해. 얘는 뭔가 통통 튀는 매력이 없어. 얘는 얘만의 그런 색깔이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 되면은 점점점 이제 매력이 하락을 하는 거예요. 어쨌든 알쏭달쏭 궁금하게 만들어야 남자도 재밌으니까 계속 정복하고 싶고 계속 내 옆에 두고 싶고 그런 거지. 1부터 10까지 다 맞춰주면은 재미가 없잖아, 일단은. 그래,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내가 이런 걸 정말 싫어하는데 상대가 하고 싶대. 그럼 어쨌든 내가 싫어하는 걸 표현을 해줘야 돼요. 나의 주관, 나의 생각을 얘기를 해줘야 돼. 싫은 건 싫다, 좋은 건 너무 좋다. 표현을 해줘야 돼. 우리가 게임을 할 때도 내가 뭐만 해도 이겨. 내가 진짜 실수하고 뭐만 해도 게임을 다 이기는 거예요. 그럼 그 게임이 재밌어? 계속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잖아. 근데 내가 막 실수하고 뭐 했을 때는 또 져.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이게 돼야 게임이 계속 하고 싶잖아요. 근데 내가 뭐만 해도 다 이기는 거야, 이 게임은. 그럼 재미가 없지. 안 하게 되지. 그 게임을 왜 해요? 다른 게임 하려고 하지. 제 친구도 그거를 못했었어. 매력적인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본인 자신을 일단 사랑할 줄 알아야지. 이거 너무 많이 들어서 되게 식상하지만 그게 기본이에요, 사실. 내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의견을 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내가 되게 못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의 가치를 자꾸 낮춰버리면 나는 이런 거 싫다고 얘기하면은 이 사람이 나를 싫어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자꾸 이 사람이 이거 할래? 저거 할래? 그럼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싫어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재미가 없어진다는 거지. 매력적인 사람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일단은 항상 궁금한 사람을 만들어야 돼요. 얘가 궁금하게 더 알고 싶어지게. 그러려면은 어떻게 나의 이 색깔을 분명하게 보여줘야겠죠. 그리고 내가 얘를 막 대할 수 없구나, 조종할 수 없구나, 그런 생각을 느끼게 만들어야죠. 그러려면 어쨌든 내 자신을 사랑해주고 나는 정말 가치가 높은 사람이야. 나에 대한 그거를 확실하게 표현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얘 때문에 내가 해야 될 일까지 다 뒷전으로 넘기면 안 돼.
그치, 여자가 라이스버거 먹고 싶다고 해도 난 새우버거가 좋아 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는 남자, 나는 새우버거가 먹고 싶어 하는 여자. 근데 물론 매번 나는 너가 하자고 하는 거야 난 싫고 무조건 난 내가 좋은 것만 해야 돼, 이것도 안 좋아. 어느 정도는 배려를 하면서 어쩔 땐 정말 나의 이 주관을 확실하게 얘기하면서, 예를 들면 상대방이 뭐 먹고 싶대. 그러면은 그래, 오늘은 내가 너 먹고 싶은 거 먹어줄게. 그 대신에 다음에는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더 좋아하겠죠. 배려해준다는 거를 느낄 수 있게. 너무 내 생각만 이기적으로 하는 것도 안 좋으니까. 그런 거 있잖아. 이런 거에서 되게 감동을 느낀다? 예를 들어 상대가 내가 하자는 거에 뭐든지 오케이만 말하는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이 자기가 하기 싫은 거를 참고 나한테 해주는 거에 있어서 내가 고마워할까? 모든 거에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 얘는 확실하게 호불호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얘가 배려해 준 건데 아, 배려해줘서 되게 고맙다라고 느낄까? 하지만 반대로 이 상대가 주관이 뚜렷한 애예요. 호불호도 뚜렷한 애야. 그런 애가 내가 하자고 하는 거 지가 싫어하는 건데 해줬어. 그때 기분이 어때요? 너무 감동이잖아. 야, 얘가 진짜 이런 거 엄청 싫어하는 앤데 해주네. 이렇게 느끼잖아요. 거기에서 더 매력을 느끼는 거예요. 아, 자상하다. 얘는 이렇게 싫어하는 건데도 나를 배려해 주는구나를 느끼는 거야. 근데 전자처럼 얘는 싫어하고 좋아하는 거 주관이 뚜렷하지 않은 애야. 뚜렷하게 얘기하는 애가 아니에요. 무조건 얘한테 다 맞춰주는 애였어. 그러면은 아무리 배려해줘도 그냥 당연한 게 되는 거예요. 얘는 이런 행동 자체가 배려하는 거라고 느끼지를 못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배려도 상대가 내가 하는 거를 배려라고 느낄 수 있게 하는 것도 평상시에 나의 뚜렷한 주관이 있기 때문에 배려해준다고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의견을 분명하게 얘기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고? 아, 나 정말 열심히 얘기했는데.